최근 화촉을 밝힌 배용준 씨는 와인 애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웨딩 건배주는 프랭크 봉빌 샴페인으로 지난 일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임원 만찬에서 마셨던 샴페인보다 네 배나 비싸다고 합니다. 어떤 와인들이 있었는지 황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소 와인 애호가로 알려진 배용준 씨. 배 씨는 지난 이천육 년 자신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코레이타 천구백칠십이라는 와인을 자체 제작했을 정도로 와인의 조예가 깊습니다. 이런 배용준 씨의 결혼식에 사용된 웨딩 와인 역시 애호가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건배주로 쓰인 와인은 프랭크 봉빌 레벨부아 그랑크뤼라는 샴페인입니다. 이 와인은 평균 수명 백 년에 가까운 고목에서 딴 포도로만 만들어집니다. 이 때문에 영원한 사랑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메인 레드 와인은 교황의 와인으로도 잘 알려진 클로생장 샤도네프 뒤 파프.
Deux garçons, une fille. Donc je m'applique à leur, leur transmettre un bien dans les meilleures conditions possibles.
프랑스 남부 지역의 여러 포도 품종을 섞어 만드는데 와인 마니아들 사이에선 반드시 마셔봐야 할 와인으로도 꼽힙니다.
Nous, ils sont reconnaissants. Après, ils nous renvoient un peu la, plus la balle pendant l'année parce qu'ils savent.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한테 어, 무려 여덟 번씩이나 만점을 받은 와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와인입니다.
화이트 와인은 대위 블랑 드 블랑이 올라왔습니다. 영원함, 화합, 겸손을 상징하는 각각의 와인들. 배용준 씨의 선택에서 앞으로의 다짐을 엿볼 수 있습니다. 티비조선 황민지입니다.